그리고 서울 모임에 지 혼자 이어서 가는 게 이어서 뭐 친구들 많이 없어. 천안에 친구 한 명 있고. 그래갖고는 전에는 천안 친구들도 같이 가고 그래.
내가 전구지를 사야 되는데 시장을 이렇게 아무리 돌아도 전구지 아니면
도로를 이렇게 가네.
자, 우리하고 있을 때 양념 이래 이래. 김에 내려오면 그럼 어쩌면 이래 하거든. 아예 뭐.
저기도 있네, 단양 가는 길이. 아, 저기에서 우로 가야 되는데 이 새길로 여기 삐져가서 이리 가네.
그럼
여기 나오네.
만나겠지.
이제 넓은 도로 만나요.
그렇게 만나네.
그래도 넓은 도로 왜가 안 나오나 그랬지 지금.
결국 만나네. 점이라.
아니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것도 뭐가 있으니까 그래. 아, 내 얼척이 없어서. 아니 내 목소리 눈 깜짝하세요.
근데 확실히 너희 가니까 속도가 좀 가는 속도도 빠르고 시간 낭비가 많이 없네.
맞다.
그러니까
그치, 그치. 인원수가 작으니까 돈 내는 게
작으니까 한 막 그래도 최소한 뭐
그래도 한번 가.
사장 몇 푸 아불었어.
그렇네. 단양군이네.
우리 주택에서는
영주 62km네.
대서는 제목이 되더라고. 거기가 다 좋은 그래갖고 세 개 중에 하나씩
야, 피해라, 엄마. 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laughs> 저 또 로드킬 당한 거죠.
하냐?
뜯어물라고.
그 내 쪼가리 내가 이거 볼품이 안 되더라.
아니요, 저 까치는 까마귀는
잡시성 아이가.
저쪽 배가 너무 크고.
까마귀.
잡시가요, 잡시.
까마귀 하요.
고갈 사라고
근데 전라도 배추도 좀 김치 해놔 이거네.
해남에 전적으로
해남 배추가 아삭아삭하더라. 큰 거는 밑에 그 하얀
도로를 계속 가네. 532번 어상천.
나는 오면은 김에 오면 꼭 한 마리 사가는 거야. 지가 6개월 6월 휴직하고
어쨌든 한 번씩 기분 좋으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
신랑이 휴직하고.
안 간 데로만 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목적지
엄마
짜는 되더라.
도로를 같이 사용하나 봐.
같이
아, 합의랑 허가를 해가지고 아마 그런 것 같아.
아까 이었어요.
모르는 사람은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런 집, 이런 데에서 일하는 사람도 근처에 산 사람은 아니고 하시오.
성신이
여러분 산이 너무 높아.
일절 가도 끝이 안 그래 한 사람이 도저히 자기는 더 이상 못 가겠다 지금 한 사람이 그래 그럼 니 혼자 가라 얘 내려줄게.
다 나왔, 다 왔어. 저기 저 신호등이 저기
다리 좀 일찍 와야 돼.
그래. 완전 한 10시나 11시 되면 막 또, 그자.
볼 것도 없는데.
응. 참 좋네, 그제?
그러니까.
응. 산도 야산에다가, 그자.
응.
평지에다가 이 앞을 이리 보이고. 저, 막, 차 대당한 가방 같네.
막 올라가 봐요.
저쪽 끝으로 가고 싶어.
그럼 저기.
네네.
나는 저리 가면 나온 줄 알았더만.
이제 손에 막 딸려오는 거야.
정적이네.
정리더라. 그자. 소리가 재밌고 보다 보고 누가 몇백 주고 산 사람 많다. 그자. 패딩이 나중에. 그래.
그리고 늦게 가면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없어. 주차할 데도 없고.
우리 그때 커피숍이 다 비싸네요.
생각보다
애들 젊은 애들 인터넷 올려가지고.
나 오줌 쌀 줄. 우리 그냥 지나만 갔다 옵시다. 그래서 많아야 돼.
맛있네.
둘이를 끌어안고 옷을 입고 있더라고. 근데 우리 밥 먹고 올 때까지 그러고 있더라고. 근데 우리 타고 와도 그대로 있어.
어.
그래 성질이 나니까.
나온대고.
그래야 활공을 하지.
그래, 그래.
그렇지.
이따 나온대고.
여기 가.
꽃대까지 가고도 꽃대까지 올라가가지고 내려와야 되는 거야.
예.
그걸 끝인데.
그냥 우리는 갔다.
이모야. 저 먹고 전화가 번호가 뜨고 전화가 벨 소리 나도 내가 전화를 못 받는 기라. 그래갖고 전화기가 바깥에 뭐 아이디도 모르겠고.
아, 지려면 흐르겠다. 이쪽은 단양페러.
다르네.
왼쪽은, 저쪽은 카페산.
예, 요거 36,000원.
두 개, 두 개. 저쪽은 좀 크고 이쪽은 좀 적어.
몰라 그래 뭐 이게 제 그거를 하던데.
올라가서 나와서 보면. 지금 하나 뜨면 좋겠다만.
서면서 이래 하는 거. 이모는. 네, 카톡이요, 방스방하고 어디 뭐 나왔.
여기는 보고만 지나갈게요.
그래, 이틀 전화 안 되고, 이틀 전화기가 정수가 서울에서 하루 내려오고, 그
조만간에.
이런 장면이네.
다음날 오후에 몇 통씩 해준다 이래야 되지.
여기 카페산입니다.
내가
내가 저녁에 정서방이 와야
커피숍.
카페산이고,
이걸
예.
이쪽 저기가.
만지가 하지. 내가 할 줄은 몰라가지고.
여기도 페레 1번지.
우리들 방스방하고 내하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
그런데 저런 데가 사무실이 컨테이너가 있어.
실패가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방문이라는 사람 한 사람이, 아니, 입금 됐다 이러더라고.
우리 여기서 탔거든? 저기, 뜨겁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틀 전에
아, 없더나.
아, 우리 여기서 탔거든?
바뀌었는데 한번 해볼라 하다가.
나 날린다.
이야, 멋지네.
아, 나도 가벼우니까 저기 안 달래지더라니까.
이야, 멋지네.
이거 뜬데 보고 퇴근. 빨리 오라고 그래. 여기서 한 방 찍어준다고. 아따 참. 아, 오늘 날씨도 좋다. 그때 단풍이 덜 들었다. 근데 이번 주에 단풍 들 줄 알았더니 단풍이 안 들어. 이제 들락하네. 저런데. 계속 뜨네, 저쪽. 야, 봄부터 계속 잘 되네.
그런데도 돌아다니니까 문제지 뭐.
응. 내가 사진을 뭐 여러 번 찍어. 그냥 그냥
아니, 경아 엄마.
이거 피우고 갈 때 찍자.
아니, 여기.
한번 이렇게 탁 해줘야 이게 착 이렇게 되는데.
응.
예, 안 펴질 수가 없지.
둘이 타고 가는 거야, 지금.
아, 멋있다. 아무나 다 멋있다. 응.
거기 들어가서 동영상 한번 딱 찍고 오세요. 밖에.
응.
그 뭔데?
아, 일단 가보자.
아, 멋지다.
멋지다.
예.
마을도 그자래. 마을도 사네, 이거 때문에. 그자래. 진짜 평생을 저거 하고 이렇게 하고. 저거 옷 입지만 저 옷이네, 그자. 참.
<laughs>
에이구 참 갑시다.
여기를 커피 마시러 온다니까.
하고도 저 결혼해가지고 친구들 이제 그 신혼이라고 친구들 보니까 여기 와가지고 사진을
응.
이 아들 왜 이리 오냐?
찍었더라고. 타지는 않고
이리 내리려고 그런 거 없는데.
그러더만 이제 요번에 갔어.
어?
딸내미 가라 이러면서 막
야, 멋지다.
우리 아들내미가 뭐 그걸 해갖고
뭐 이리 내릴 모양인데 페러글라이딩 끝났습니다. 계속 날아가네 이놈들.
저 돈 벌어 돈. <laughs> 가자.
또 여기 날리는 사람 일당 뭐 그런 게 있겠지.
그 사람도 한 건에 얼마야?
그러니까 이제 어제 여기 갔다 와서 그런
맞아.
뚝이거든. 계속 이리 가.
이제 이게 진짜 자전거나 타고 가면서 찍어야 예쁘겠구만.
천천히. 좋네. 아, 손발을.
조금만 조금만 더 타봤으면 참 예뻤을 텐데.
응. 산이다.
이런 동네는 저기 공장 냄새가 없으니까 깨끗하고 좋죠.
예. 이런 데는 청정지역이지, 말 그대로.
완전히 청정지역이죠.
예, 예.
참. 그냥 가가지고.
산란질이 거의 저는 좀 이게 오래됐다.
아, 보수인가 봐.
30년대겠네. 저는 또 되게 살았는데, 텃밭도 그래.
황남리 뭐요?
아침 일나면 아저씨가 일나면 볼.
누가 오른쪽으로 가래?
한 김사같이 나오네.
여기는.
구인사.
구인사 오른쪽으로 가라고.
예.
여기 왼쪽으로 가라고 그랬는데.
아, 여기는 또 왼쪽으로 켜놨네.
오른쪽 가는 길이 없고.
아, 여기는 도로가 없잖아요.
예.
아, 나
아니, 아까 저쪽에서,
맞아.
참말로.
저쪽으로.
거기서 이래 해가 맞네. 아, 맞아.
저쪽에서는
이래 가는 게 맞아.
용천면이 맞잖아.
오는데, 예, 예.
이래 가는 게 맞아.
봐봐요, 이제.
<laughs> 소백산 자드락길 7구간이래요, 여기가.
아, 여기.
아까 낚시하러 왔는데 그 남자는 뭐 그래 옷을 잘 차려입고 왔어. 아주 그냥. 그것도 이제 안 하더라니까.
아, 젊을 때는 더 잘했겠네.
아니, 젊었을
나랑 소리 하지 마라. <laughs>
아, 자기 이거 초콜릿. 이래 봐.
아니, 저기, 저.
어?
옆에
아, 진짜 산이 멋지네.
입에 한 개.
팜 사장님이나 하나 줘.
뭐, 나는 안 먹어도 돼요.
나 우유 먹으니까.
아, 겨봐봐.
아침에만. 이게 그거 뭐 저기 출렁다리 하나 있다.
빨리. 어디가?
요 왼쪽에.
줄랑이.
아, 그래, 가서 별로.
저 앞에 왼쪽가 출렁다리. 여기 뭐 출렁다리 있네. 이따 나올 때 봐.
아, 요 온달 관광지네.
온달 관광지.
온달.
저 하고 출렁다리 뭐 했다.
이제 하나 줘봐요.
네.
예, 있습니다.
여기가 온달 관광지다.
자자자. 아, 이분들은 하나 이어서 있습니다.
뭐야, 신랑 건 안 주고.
나 먹었어요.
연락 줬어?
어?
먹었어.
아, 이미 먹었어.
먹었다고.
예.
내가 내 후발자.
나는
옛날에 한번 소백산 휴양림이라고 들어갔는데,
상관은 해서 사람 열리는 거는 또.
소백산 휴양.
이야, 돈만 비싸지.
여름에는 우리 딸내미가 일이 없단다. 애들하고 같이 가면 다리 아들 많이 시끄러.
벌써 군사학교 왔나?
이제 군사 즐겁다.
군사 다 온 것 아닌데.
군사 맞.
이게 군인사 아니요?
군사로.
어?
군사 알겠습니까? 아, 맞다.
내가 군인사라고?
거기서 맞지?
예, 예, 군사.
그래, 야, 상광산에 와 있다, 야.
예. 어. 상황산도 요 왔겠지. 오늘 며칠이고. 상황산 저거 타고 내려가면 되겠네, 알베.
아, 그 지리 엄마. 그전에 우리 이렇게 내렸지.
야.
갑시다.
아, 빨리 가기 있지. 야.
지리 엄마, 그 안에 가보니까 뭐, 먹으면 좋아. 뭐라고 적어줬네. English 적어줬네. 뭐 봐봐줘. 이거는 찍어야지. 예?